음, 여러분들 저기 어, 깊이, 깊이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얘기할 겁니다. 그러니까 음, 여러분들이 뭐 이 사람 모양을 하고가 어떤 슈퍼 깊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도록. 그리고 제가 진짜 고심하고 있는 게 그런 거, 거였다고, 진심으로. 그, 그 제가 슈퍼 과학자지. 현실적으로 그렇죠. 과학자기도 하죠. 근데 그 모든 게 지금 내가 말하는 어떤 깊이, 고찰을 통해서 뭔가를 계속 그런 건데, 어쨌든 <coughs> 뭐 어린이날? 어린이날 때문이라도 어, 중요해서, 예, 중요하기도 하고 또 나 자신을 돌아보고 뭐 이런 개념으로 정리하는 건데, <clears throat> 텍스트로, 그러니까 좀 뭐 일반의 특성을 정의했었죠. 일단 뭐 일반의 특성을 얘기를 하면 그래요. 저기 <clears throat> 사실은 좀 답답해. 일반의 전형적인 특성 중에 한 개가 좀 답답해요. 그게 뭐 왜 그러냐면 두 가지 특성 때문에 그래요. 대표적인 거는 이제 경찰. <coughs> 세상 무너져. 경찰이 알아서 한다. 이게 일반의 전 우주, 공권 전체의 기본적인 그 누구나의 생각이에요. 아주 기본적인. 그래서 그러니까 뭐 이해되죠? 구현상이잖아요. 이 지구촌이 환경 시스템 얘기대로 구현상 전개이기 때문에 일반에겐 그 일반의 특성이 딱 적용돼요. 그래가지고 천하태평이야. 그러니까 막 날 테러를 당하고 있어. 나는 환장하겠어. 미치지. 막 테러 당하면서 막 피구하고 이래저래 막 하고 있어. 근데 일반은 느긋해. 왜냐면 이렇든 저렇든 어쨌든 경찰들이 다 알아서 한다. 야. 영원히 그래. 그 일반인의 특성. 이게 큰 특성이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어, 사람 생각은 알 수 없다. 이것도 우주적인 커다란 특성이에요. 뭐 마술사들이 어, 뭔가 뭐 숫자를 맞추고 아, 당신의 뭐 생각을 읽었느니 뭐니 하지. 그거 거기 보고 어머 놀라면서 어, 그 진짜로? 아 그래? 하고 놀라고 막 황당해하고 막 이러죠. 하지만 끝까지는 안 믿어 그거를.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겉표현이 놀랍긴 하지 처음에는. 그리고 놀라운 이유도 사람 생각을 알 수 없다가 기본이기 때문에 그게 놀라운 거야. 사람 생각을 알 수 있다. 이게 기본이면 뭐 그런 게 놀랍겠어? 한 개도 놀랍지 않지. 불가능이고 어쨌든 사람 생각을 아는 거. 그러니까 이, 이해되죠? 그런 게 두 가지 특성인데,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특성에서 뭐 이렇게 사람 생각을 알 수 없다. 여기에는 좀 더 아예 아예 팔랑귀도 안 되는 마술 보고 마술 매직 같은 거 하지. 와, 맞췄다 이러지. 아예 그냥 놀라지도 않아. 신기하게 생각하지도 않아. 아예 미동도 안 하는 그러한 성격. 좀, 좀 더 강하고. 이해되죠? 좀 더 강력하게 그냥 경찰이 다 알아서 하지 하고 꿈쩍도 안 하는 성격도. 이렇게 보면은 테러를 당하고 있다 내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답답하고 이랬던 과정들이 있었겠죠. 어쩔 수 없이. 근데 어쨌든 이런 식의 어떤 깊이를 얘기하면은 그래가지고 어, 이 대한민국을 예로 그 일반이 어떤 손해를 보고 있었냐면 생각을 해봐요. 경찰이 다 알아서 하겠지. 어, 꿈쩍도 안 해. 아, 다른 사람 생각을 어떻게 알아? 꿈쩍도 안 해. 당연히 그건 기본이죠. 뭐 그래서 어쨌든 경찰들이 다 알아서 하겠지 하고 그냥 살아가고 있어. 하지만 경찰들이 언제 언제 경찰들도 뭐, 뭐 상황이 있을 거 아니야. 좀 더 깊은 상황들이. 근데 그냥 마냥 그러는 거야. 이해되죠? 그 사이에 철범죄치 애들이, 예. 철환경 테러치들은 어차피 물불 안 가리는 테러질 막 저질러. 경찰 뭐 어떤 채권이 이게 무슨 사정이 있었던 방치 지원까지 되던 상황. 그러면 일반은 계속 손해를 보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대한민국에는 어떤 집 안을 어떤 집 구조, 가정 뭐 가족들 단위를 보면은 할아버지가 있고 할머니가 있고 뭐 이래. 또 잘 사는 것도 아니야. 이해되죠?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 그리고 가족 풍 가족들이 다 그냥 뭐 품성이 다 그래. <laughs> 아주 좀 뭐 속편하고 그러니까 그래. 좀 답답한 느낌도 들지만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 부자도 아니야. 왜냐면 그 세파에 부자가 될 수가 없어. 그런 상황에서는. 정상이 되면 세상이 정상화 되잖아요. 그런 그런 입장들이 날개를 다는 거야. 당연히 일반이 날개를 다는 거지.
이 세상이 이런 상태에서는 그 일반은 계속 끊임없이 손해만 보는 거야. <clears throat> 그죠? 그, 그런 상태에서, 어, 말하자면 그, 그 집 근방에 어떤 사람이 방문객이 그냥 그 어떤 집이 있어. 뭐 딱히 뭐, 뭐 예의란 게 눈에 보이나? 예의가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잖아. 근데 말하자면 친구, 동년배들, 그 꼬맹이들끼리 놀다가 이 꼬맹이가 이 꼬맹이 친구 집에 놀러 간다. 그러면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예의 범절 있잖아. 그게 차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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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절로 지켜지는 거지. 집에 들어서면서 어른들이 있다, 인사, 뭐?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게 눈에 안 보여. 눈에 안 보이지만 <laughs> 당연히 그게 그냥 딱 지켜지는 거야. 이해되죠? 뭐 그런 되게 신기하죠. 보면은 와, 이, 시- 이 시국에도 저렇구나. 이게 그런 분들이 지금은 뭐 상황상 저기 일반이라 불리는 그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이러저러 손해를 보고 있지만 세상이 정상화되면 될수록 그 사람들이 그 일반인 날개를 다는 거야. 자, 이해되시죠? 당연한, 당연하지. 그리고 그, 그 어른이나 그 집, 그러한 시세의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잖아. 그럼 조용히 그냥 뭐 가만히 있다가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아주 아주 제대로 된 현실적인 얘기를 해. 그냥. 그 깜짝 놀라지. 그래서 그런 일반이 이 철범치 애들 때문에 <clears throat> 무식하다, 힘없다, 뭘 모른다, 이렇게 계속 그런 헛지랄에 어? 조장, 그런 걸 세상에 조장을 해왔단 말이야. 뭐 이해되죠? 그래서 그런 어떤 평, 약간의 <clears throat> 그럴지도 모른다는 느낌을 갖고 있지만, 근데 막상 대화를 해보면 대단히 객관적이고 현명하고 현실을 딱 제대로 그냥 보고 얘기를 해. <laughs> 그런 기풍의 어른들, 그런 기풍의 애들, 그런 기풍의 가족들, 사실은 대단한 거 아니고 공권의 억겁의 세월에 축적된 어? 그러한 기풍들이 놀랍죠? 이게 정답이 뭐 셋, 그러한 어떤 이런 이러저런 범위들이 아니라 그냥 일반을 보면 돼요. 그러한 일반의 특성을 보면 우주적인 해법이 나와 있고 정답이 나와 있어. 일반의 어떤 흐름과 동향 이렇게 보면.
물론 이제 아까 말했죠. 사람 생각을 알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주까지. 그 중에서는 뭔가 뭐 이렇다 그러면은 어머 진짜 이러면 놀라면서 <laughs> 이런 반응점은 또 있는 거지. 근데 이제 어떤 입장들은 절대로 그렇지 않은 거고. 이게 이 판하고 다음 편에 또 할게요. 이상입니다.